America's forty-fourth president and the love of my life, Barack Obama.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버럭 obama 전 대통령과 부인 michelle obama가 미 진보 진영의 아성 시카고에서 열리고 있는 민주당 전당대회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민주당의 가장 인기 있는 자산인 obama 부부는 전당대회 이틀째인 이십일인 어제 무대에 올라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의 대선 승리를 향해 힘을 합치자며 단합과 희망을 강조한 메시지로 당원들을 열광시켰습니다. 길게 땋은 머리에 여전사를 연상시키는 모습으로 연단에 등장한 미셸 여사는 대선에서 이기기 위해 무엇인가를 하자라고 외쳤고 유나이티드 센터를 가득 채운 대의원들은 이 구호를 힘껏 따라 외치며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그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는다는 맥락의 연설에서 미국의 희망이 돌아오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일부 대의원들은 감정이 북받친 듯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